수공 같은 거를 피머에 대야 돼. 피머 뭐 엔드레인지가 한 정도 되겠죠 조인트 라인 잡 손을 최대한 넓게 편 상태에서 글라이딩 시키는 거예요. 글라이딩 그레이드 1, 2, 3, 4, RC겠죠 3, 4가 RM의 정진이에요 맞죠? 자 글라이딩 시키고 어떻게 여기서 이제 MW님도 할수 있어요 글라이딩 유지하고 익스텐션 하세요 익스텐션으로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익스텐션 하세요. 이렇게 2단계는 필러를 TV와 프록시말 쪽에 이렇게 조인트 라인 쪽에 해요 피머에 메디아 에피콘다일, 라테라 에피콘다일 잡고 어떻게? 여기서 아래쪽으로 누르는 거예요. 그럼 상대적으로 어떻게? t 비 r 은안테릭 글라이딩이 일어나겠죠? 익스텐션을 개선하는 거예요. 유지하고 익스텐션. 끝. 엔드레인지에서 모빌레이션. 3단계는 어떻게 할까요? 피머 자체는 포스테리로 앵클를 잡고 글라이딩 시키고 여기서 엔드레인지에서 왔다 갔다. t 비 r 은 어떻게 돼요? t 비 r 익스테이션 만드는 거예요. 자고 포스트로 라이딩이죠 포스트로 라이딩하고 앞쪽을 당기면서 익스 텐테이션 시키는 거예요 스크류온모션을 같이 하는 거예요 자고자 오케이 음 여기서 엔드 레인지에서 오케이 자고 모델 레이션 시키는 거예요 머는 포스트로 라이딩 티비 아는 익스 텐테이션 하면 익스 텐션 시키는 거예요 같이.